샌프란시스코!
아,
나 이런 맛 처음이야. 행복하세요. 엄튜브.
모시러 왔습니다, 배우님. <laughs> 가자.
Hi. 산타바바라에 골프 치러 왔어요. 오, 정말 아름다워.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오, 야, 저.
와, good shot.
오, nice.
오, good shot. Nice.
아, 골프장이 좋으니까 어프로치가 잘 되네요.
너무 예뻐요. 오, wow. Nice. 오, good putt. <gasps> 와, nice. <laughs> Nice. <laughs> 진짜 너무 잘했다.
하나, 둘, 하나, 둘.
어?
블루베리!
블루베리 사자.
이렇게 커! 내 얼굴만 더 커. 근데 이걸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어?
이 정도 사겠어? 이 정도.
납작 사자, 납작.
응, 이거 사자, 이거.
야, 나는 honey, 그 위에 honey, honey.
Greek yogurt honey?
어.
Nutmeg. 어, 얘가 이거 괜찮대. 이거 사. 숙소 도착. 산타바바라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오늘 여기서 다 같이 자요. 약간 로맨틱한 어, 여자 셋이 로맨틱하게 잘 지내볼게요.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낭만이 있네요.
그니까요.
사랑이 샘솟네.
<laughs>
우리 사이에 사랑이 샘솟겠어.
진짜 마늘 맛.
마늘 맛이야?
진짜 마늘 맛이야?
진짜 마늘 맛이야.
어, 진짜 마늘 맛이야.
진짜 마늘 맛이야.
와, 나 이런 맛 처음이야.
태어나서.
정말 마, 마늘 맛이야.
근데 마늘 우유, 우유 아이스크림 플러스 마늘 맛이야.
마늘 우유.
우유 아이스크림.
와. 샘플 열 개 먹어.
캘리포니아 체리 샘플. 미국은 살구도 커. 살구 왜 이렇게 커? 나 태어나서 이렇게 큰 살구 처음 보네. 하프웨이 들어왔어요.
네? 맞죠? 여긴가요? 골프.
아, 예, 맥주를 이런 걸 먹고 있어요. 네, 우리는
아, 역시 아이티에이. 아.
엄튜브 나온다.
우리 회사
골, 골신, 골신, 골신.
야, 나 왜 이렇게 까맣게 나?
골신. 골프 너무 쳐가지고 지금 한국 사는데 골프 너무 쳐가지고 쓰꺼매.
어, 골프 안
어제
나 뽀해.
치는 약.
나 골프 안 쳐서 뽀얀 거 봐.
깜짝 놀랐어.
응.
오늘은 첫째 날 하프문베이 올드 코스 잘 쳐보겠습니다.
네. 와. Good shot.
감사합니다.
그렇지. 어. 야! 야, 어프로치! 어프로치! 아, 왜 저래?
Nice par. 와, 잘했어.
동네 갤러리 모임.
갤러리들이 있으니까 제가 좀
지금 갤러리 아저씨, 저기도 갤러리.
갤러리가 있으니까 잘 쳐볼게요.
오, nice. <laughs> 오!
Good shot. 오, nice par. Nice par. Nice, nice. 와, 여기 하프문베이 시그니처 홀이래요. 마지막 홀. 우와.
오!
와. 하프문베이 Old Course.
오! 오, nice! 언프로치.
언프로시.
결국 마지막 홀까지. 어?
골프 치고 펍에 왔습니다. Chicken wing과 calamari와 potato 시켰어요. Nice. 얍. 얍. 그러니까 조그만 거. 어, 잘했다.
Let me get you guys the, the, the crushed pepper and the cheese, okay?
오케이, thank you.
봤어? 마지막까지? 잘한다. 잘한다.
잠깐, 잠깐. 이거지.
아니, 골프 치러 와서 스키, 스키를 하시는 건 뭐예요? 골프 치러 왔잖아요.
다음 다음.
아니, 골프 치러 오셨는데 스키를 지금 벌써 연습하시는.
골프는 예진에게 제가 보니까 포기해야 돼. 골프라는 게 쉽게 되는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각선 앞으로.
아, 대각선 앞으로.
그리고 지금 한국까지 가세요. 가세요. <laughs> 한국으로 가세요.
이걸로 여기까지 내려와야 돼.
승기사라, 승기사라. 네?
아, 엄지야, 근데 너의 복장이 지금 이크에크야.
다음? 어.
알지? 이크에크가 뭐냐면
어. 테드릭 출연한대.
출연.
잠깐만요. 이 옷은 그냥 보통 옷이 아니고 대한항공 퍼스트 클래스 옷이에요. 이것은 이크이크가 아니고 이거는 이크이크가 아니고.
그렇지.
아, 그거예요?
아니,
디테일이 모델이 보통 옷이
혜성이 왜 이렇게 웃겨? 하나 배 아파.
Good shot.
좋았어요.
오, nice on. Approach. 와, 붙었어. 셋.
조금 생각보다 길었어요.
생각보다 길었어.
생각보다 좀 길었는데 짧은 거보다 긴 게 나으니까.
와, 됐다.
나이스! 오!
Nice par.
깨달음 말했죠?
와, 어.
근데 여러분 비행기에서는 뛰면 안 돼.
기쁨에. 어, 지금 매너가 없었어.
아니 근데 발은 가만히 있었어.
어.
나 파퍼신데 내가 깨달음 얻은 게 있거든. 깨달음 얻었잖아.
됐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고마워. 나도 재밌었다.
샌프란시스코! 저는 샌프란시스코에 왔습니다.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의 어머님이세요. 그래서 이정후 선수의 야구 경기를 보려고 급하게 또.
골프를 마치고 급하게
우리 미군 투어가 너무 힘들어요.
사장님.
어디? 그래서 또 이따가 이정후 선수 경기하는 모습 잘 관람하겠습니다. 선수님 화이팅! Clam chowder, seafood stew, 그리고 파스타.
여기 몇, 여기 몇 할 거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냥 온 거야. 어, 보니까.
어, 저기 미끄럼틀.
이거 보여주려다가 sorry, sorry guys, are you guys okay? Wow! Wow! Go, go, go! 정우 어머님이 샌프란 구장을 투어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여기를 딱 돌면 와!
그 아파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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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얘들아. 너네 놀러 나왔구나.
와.
와. 니네 우리 보고 있니? 티샷 하는가?
들어간 줄 알았더니
너네 벙커 가니?
벙커에서 놀아.
어.
귀여워, 애긴가 봐.
와! 대박.
우와, good shot.
진짜 잘 쳤다.
사슴이랑 같이 그린에 있어. 진짜 친환경적이다.
응. Nice.
딱
오. 힘세. 사슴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아까워요.
Good shot!
너무 왼쪽인가요?
어, 카트가 아직 계속 뛰어가고 있어. 지금 어 근데 저 옆에 올라갔어. 옆홀 저기 <laughs> 말뚝 있는 데 갔어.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그래도 five on이에요. 저걸 올리면 five on이거든요.
들어갔어요?
아, 질질질 왔잖아. 없어. 약간 그린 안 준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aim하는.
와, good shot.
보셨죠?
Nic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나파 친구 집에 갈 건데 꽃 좀 사가려고요.
아.
Really?
Thank you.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너무 예뻐. 어.
너무 마음에 드네요. 골든게이트 브릿지 금문교.
아무도 없어.
금문교! 금문교를 건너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유명한 할란 에스테이트. 나파 레드 와인의 최고봉 중에 하나인 할란을 가기 힘든 거예요. 예를 들면 에르메스 매장에서 에르백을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레코드가 없으면 못 오는. 너무 정확한 설명 아니야? <laughs> 설명 잘했지?
너무 잘했네.
어.
You know, the metal looks a little rusty. And the reason
오크빌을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고 이 할란의 전체 산을 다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the type of insects, the types of birds, because for us,
와! 심장이 두근두근.
then you don't need to do that much.
헉, 미쳤다 미쳤다. 와! Very exclusive experience. Barrel tasting이에요. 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할란 barrel tasting. 네, 오픈되려면 이 년 더 기다려야 되는데 먼저 맛보겠습니다. 자, 행복하세요. 음.
팁하고 그다음에 그 미국 채권 만든.
얘는 십구 년, 얘는 이십 년, 얘는 barrel tasting 이십삼 년입니다. 이십 년은 나파에 산불이 났던 그런 해고요. 저희가 오늘 예약을 해서 아침부터 이걸 열어놨다고 해요.
Of emotions that comes out, you know, the fields as well.
Thank you. Have a wonderful time.
Thank you, thank you.
Take care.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hank you.
할 때 좋아했다가
오늘은 나파에 있는 실버라도 골프장 노스 코스. 내일은 사우스 칠 건데요. 이 노스가 피지에이 선수들 구월에 시합이 있어서 엄청 지금 관리하고 있다고 해요.
여기가 페어웨이가 거의 한국의 그린 같은 수준이야 지금.
머리가 빡빡하게, 머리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엄청 좋네요.
진짜 좋다.
이번에 우리 골프 투어 다닌 데 중에는 컨디션 제일 좋은 것 같은데?
하이라이트. 맞아.
그지?
맞아 언니.
너무 좋은데?
Hello, I'm Sarah. Nice to meet you. You too. Hello.
미쳤다 여기. 와.
우리 여기 이름이 다 있어. 시온.
네, 저희가 오늘 tasting하는 콜긴의 세 가지 와인입니다.
여기 콜긴의 일에서 이십사 열에 나인 에스테이트 만드는 포도 품종이 이렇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어, 진짜?
한 개만 먹어.
한 개만 먹어.
드라이버는 휘두르는 거야. 포기했어.
Good shot.
와, 잘 치시네요.
디자인가 달라졌어. 티샷 미스가 없어.
없습니다. 뭘 드시고 계시죠?
월가두비라고 여기 되게 맛있는 거라고 하는데요. 음, 제 입맛에는 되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먹으라니까 먹고 있습니다.
노스 코스가 확실히 더 좋다는 그런 리뷰 남기고 싶습니다.
네, 실버라도 십팔 월. 자, 이제 마지막 거리입니다. 아이고, 어디 가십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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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빠졌어요. 어.
저것도 잘
어, 저쪽으로 계속 치셨나요? 어.
왼쪽을 좋아하네요.
과연
과연 나에게 파를 선사할 것인가?
와, 됐다. 아, 진화는 갔습니다.
실버라도 저에게 파를 주지 않았어요.
Nice par. 감사합니다. 잘 쳤습니다. <laughs>
창군 순두부 왔는데 많이 잘못됐어. 한 시간 기다리라고? 많이 잘못됐어.
As time goes by, I'm a raindrop on a blue coat.
오늘 엄튜브에서 소개할 친구는 여섯 살 암컷 믹스견 애순이입니다. 애순이는 경북 산불 현장에서 목줄에 묶여 도망가지 못한 채 발견된 친구입니다. 묶인 몸으로 흙을 파 구덩이를 만들고 마지막까지 새끼들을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낯가림이 있는 성격이지만 친밀해지면 껌딱지처럼 졸졸 따라다니며 애교를 부리는 사랑스러운 친구입니다. 애순이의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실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